자, 오늘의 할 게임
메틴 온라인.
메틴 온라인. 그래.
이 게임이 거의 한 20년, 21년 정도 지금 서비스하고
어. 좋아.
2000년에 나왔어, 2000년에.
아,
그리고 또 내가 옛날에 이거 메틴 말고 메틴 2라는 것도 있었거든.
아,
그거는 내가 해봤는데 그거는 3D였거든.
아.
근데 지금 찾아보니까 없어지고 이 메틴만 남았네.
그렇구만.
이거
정말 향수가 가득한 게임이군.
향수가 가득해.
그렇겠지. 아직까지 이게 살아있으니까 뭐 했던 사람은 있을 거 아니야. <laughs> 했던 사람이 이걸 하겠지.
그지? 넌 안 해봤지?
난 이거 안 해봤어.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음.
종족,
도끼.
도워프, 센트, 엘프, 요 세 종족이고 뭐 남캐, 여캐, 남캐, 여캐 다 있네.
어. 음. 난 도끼가 좋구만.
도워프.
음.
그럼 난 엘프를 한번 해봐야지. 그리고 염색 누르면 그냥 머리 색깔만 바뀌는 거네.
그러게.
뭐 그냥 머리 색깔만 바뀌는 거네. 자,
하나, 둘, 세 개. 원래 다섯 개. 이건 테스트. 스타트. 됐다.
<clears throat> 이거 맨 처음에 이거 뭐 뜨잖아.
어.
뭐야 이거. 레벨 30이 될 때까지 여기서 수련? 아, 바로 대륙으로 나갑시다.
그래.
여기 튜토리얼 맵이구나. 와,
사람 봐.
사람 많은데? 너는 어떻게 뛰어? 너 뛰는 건 어떻게 해? 너 아까 뛰었잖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
잠깐만. 여기 잠깐, 잠깐.
왼쪽으로.
소리를 좀 줄입시다.
오케이.
전투 시스템. 이거 뭐야? 소리 어떻게 줄여?
우리 밑에 옵션 있잖아. 옵션에서.
장비, 캐릭터, 아이템, 옵션 있구나.
이거 사람이 생각보다 많은데?
그러게.
뭐 다 잠수 캐릭인 것 같아. 잠수 캐릭인 것 같지만, 뭐 이 게임에 뭐 잠수해서 뭐 이득 되는 게 뭐 있다고 뭐 이렇게 잠수를 세워두겠어. 그냥.
오케이.
야, 너 어딨어?
여기, 거기. 그냥 앞에.
나도 앞인데 일단 앞에 너무 넓잖아. 그 조각상 있는 대로 와. 나무 같은 거 있는 대로. 상.
여기 있네, 니.
여기구나. 일단 일로 돌아다녀 봅시다, 일로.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아, 뭐. 왜 걸어다녀, 미친놈이.
오른쪽이 되면 뛰는 게.
뛰는 게 오른쪽인데 왜 오른쪽 눌러도 걸어다니냐? 얘 뭐, 스태미나 있고 막 이런가?
스태미나 있는 것 같던데? 그리고 사람한테 막히면 안 가죠.
아, 존나 답답한 게임 일세.
이렇게 넓은 공터로 가야지. 맞다. 그리고 I를 눌러봐. 아, I가 아니다. R, R. R이 아이템이야. 뭐 주지 않았어?
보급품!
그래. 뭐야, 이거.
능력이 부족하다는데?
어떤 거는 껴지네. 물약이랑, 뭐, 무기랑 방어구. 위로 들어와봐.
어디?
바로 아까 옆에 있던 그.
와, 사람은 더럽게 많네?
이거 한 명이 이렇게 그거겠지. 한 명이 그 다중으로 클라이언트 돌리는 거겠지.
그렇겠지. 이딴 게임에 이렇게 사람이 많을 리가 있나.
어디서 사냥해야 됩니까? 근데 대답해주는 사람은 없나? 마네킹 세상에 온 것 같구만. 다들 그냥 서 있기만 하고. 나가는 건 어떻게 나가?
나가줬어, 난.
그래?
이 사람 움직인다. 마스터 소마.
먹어야지.
홀로그램이라는 사람도 움직이는구만.
일단 M을 누르면 미니맵은 나온단 말이야. 여기 있어. 방금 시작했는데 어디 가야 합니까? 퀘스트가 없는데?
이런 사람은 보통 대답 안 해줘.
아, 방금 내라고 했잖아.
대답을 해주는구만.
뭐야, 주목습은 또 어디야? 렉치기는 뭐야, 씨, 뭔가 불법적으로 레업하는 것 같구만.
뭐,
하긴 뭐, 오래된 게임들에는 다 쉽게 쉽게 레벨업 하는 방법이 있지.
맞아.
M 누르시면
6시 반에 X 표시?
이거 혼돈의 숲.
여기 있구만.
갑시다. 꽤 멀게 느껴지는데?
되게 먼데?
그래도 뭐 할 거 없으니까 가야지. 여긴 퀘스트도 없나봐.
퀘스트 없는 그런 것도 있구만.
어? 얘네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잡아봐.
아이씨. 어? 근데 니 때리는 게 안 보여. 와우, 뭐야 이게.
발로 차네, 넌. 난 주먹으로 때리는데. <laughs>
이거 그냥 계속 클릭해야 돼? 아니면 자동으로 때려도 한 번 누르면.
클릭해야 되나봐.
와우.
<laughs> 개똥스레 게임.
원래 이런 옛날에 다 옛날 게임이라 그래. 다 이런 맛이 있어. 다 이런. 그린 슬라임.
야!
아, 파티도 있나? 파티? 파티 어떻게 해?
이게 뭐야?
왜?
이야. 뭐, 피만 달았어.
아, 잡았잖아.
응. 유.
야, 이거 파티 좀 합시다. 파티 어떻게 해?
글쎄.
자, 도움말 좀 읽어봐야겠다.
나무도 때릴 수 있나? 나무 안 때려지네. 캐시. 펫도 있네.
펫?
응. 펫 시스템이 있어. 배우자도 있네. 존나 웃기다.
결혼하는 거?
능력 부족. 하얀 돌은 뭐야?
어이씨. 뭐야? 허리. F3 누르면 뭐가 뜨긴 뜨네. F3 누르면 마법, 스킬, 마법.
V가 마법이야.
와.
뭐야?
한번 가봅시다 뭐. 어차피 뭐 퀘스트도 없는데.
뭐 이런 맛이, 그래, 이것도 뭐 RPG의 맛이지. 퀘스트 없는 자유도 있는 슬라임. 요거나 좀 잡아봐.
잡아봐. 발차기 재미구만.
센데 얘는 좀?
혼자 잡아봐.
내가 혼자 이기지 뭐. 아직 죽이잖아 얘. 힘도 안 떨어졌네.
원숭이 죽여보자.
오케이.
야. 안 박혀.
아씨, 도망갑시다. 세다.
가자.
거의 다 왔어 이제. 뛰다 말아 뛰다 말아 이제.
그러니까 뛰다 말고 뛰다 말고 이러네. 뭐가 다는 거야?
몰라?
뛰려면 존나 빨리 뛸 것이 왜 뛰다 말아?
몰라. 뭐가 있나? 여기 뭐,
여기 사람 있다.
기다려. 너 어디야?
여기 뭐 투명약 먹은 애가 있나 보다, 여기.
어딨어? 니가 안 보여.
이거 사람 아니야?
몰라. 니 어디 있는데?
밑에.
월드 클래스? 잠깐만.
평택 P2004야? 그래도 여기로 가보자. 아우, 이거 봐. 어우, 뭐야, 이거.
그래. 나도 왔어. 세 보이는데? 괴물 원숭인데?
양심에 찔려 아이템을 가질 수가 없어.
야, 얘네 때려봐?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바로 죽었는데?
너 때렸어?
나 뭐 때린 적도 없어. 그냥 옆만 지나갔는데도 씨발 죽었어.
나도 죽었어. Restart.
피도 안 주고 0피로 시작하는구만.
뭐 물약 있으니까 뭐 물약 먹어야지. 파란 물약. 그리고 MP 회복, 공격 속도, 이동 속도. 물약은 안 줬어?
녹색 물약 아니야?
아, 이거 체력 물약은 안 줬어.
보통 빨간색 물약이 아니네. 귀속이네. 이속 상승. 회복 이건가 보다. 근데 체력 진짜 그건 안 좋네.
그래 좀 한다. 그리고 캐릭터 혼자서 뭘 말을 해. 막 휴 힘들다 뭐 이런 말 하고.
어디서?
방금 내 캐릭터 위에.
몰라? 나는 말 안 하는데.
그래? 어?
왜?
방금 누가 거래 걸었어. 이거 파티 어떻게 하나요?
모두들 쉬고 있잖아. 뭐 이러는데.
그지?
휴 힘들다. 말 걸면 그러나 보구만.
어, 뭐야 이거. 뭘 줬어 나한테. 씨, 물어봐도 도망가. 에? 그런 거 없다고?
그런 거 없습니다.
파티가 없어요?
<laughs>
그룹 사냥. 아니, 아니 무슨 이런 너무
안 망하는 게 신기하구만.
아니 여기는 개념이 파티 사냥이 아니 뭐야 그것도 30만씩 돈이 들어. 그럼 혼자서만 하는 거야? 와, 대박이다. <laughs> 아까 전에 그 사람이 귓속말 같은 걸로 여기 혼돈의 숲 말고, 아 혼돈의 숲인가? 이거 혼돈의 숲이네.
와.
안 망하는 게 신기해.
옛날 사람들은 뭐 할 게 없으니까 이걸 했겠지?
했겠지.
<laughs> 아우. 진짜 충격적이다. 네. 파티 사냥 없는 게임은 내가 처음 들어봤어.
<laughs>
아니, 왜,
심지어 이런 거랑 비슷한 다크엔드도 파티 사냥은 있어.
그러니까, 그리고 파티 사냥 있냐고 물어봤더니, 아, 당연히 없다는 듯이, 메이플 다니고 그런 게 왜 있냐고 막, 뭐라 하는구만.
너무 터프하구만.
터프가이들의 게임이야. 진정한 솔로들의 게임이야.
<laughs>
그리고 길드 만들려면 뭐 30만원씩 있어야 된다며. 이런 파티 사냥.
그지 같아. 아니, 그리고 아이템도 안 줘.
아니야, 이거 위에 뭐 뜨던데 네가 뭐 먹었다고? R 누르면.
아까 왜 막 다 퍼주잖아, 초보들한테. 근데 이건 씨, 막 레벨 75 이상 막 이렇게 해야지 주잖아.
세다 이거 얘. 원숭이.
<laughs> 원숭이 하나 못 이기잖니.
원숭이가 좀 세다. 너도 뒤지겠는데.
아!
<laughs> 야, 이거 뭐 그냥 내 버려진 느낌이군. 뭐 힘 몇이야, 힘?
힘?
니 보급용 나무 검 못 껴?
못 껴, 못 껴. 이제 껴진다.
그래, 그걸로 한번 때려봐. 난 못 껴.
후드를 패보자.
그래. 나는 못 낀데 힘이 없어서. 엘프라서 그런가.
야! <laughs>
속도는 빨라진 것 같다.
어.
나도 발차기로 거들어 줄게.
어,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야, 뭐야. 야, 채 채운다. 원숭이. 지가 스스로 채 채워.
<laughs> 못 이겨.
야, 씨, 뭐야. 하드한 게임이구만.
잠깐만.
왜?
이거 아테나의 성약인가? 이거 계속 끼고 돌리는 거네?
뭔데? 어우, 쬐. 한 대 맞으면. 좋아.
네가 지겠는데.
<laughs> 딜이 안 바뀌어.
서로
딜이 바뀌질 않아.
채가 찬다.
<laughs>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아, 옛날 사람들은 게임 힘들게 했구만. 하드코어하게 했구만. 와,
아씨, 필요 없어.
저기만 가보자. 저 X 몇 시지 저게? 7시 쪽, 7시 쪽. 트렌트 숲.
아, 그래. 얘 그리고 눌러야 되는 게 더 짜증나. 오, 저거 오거도 있는데 원숭이보다 존나 세겠지?
그지. 원숭이. 어, 원숭이도 못 잡는데. 그리고 원숭이도 너무 근육질 같아.
<laughs> 고릴라인가?
작은 원숭이가 아니야.
작은 고릴라였나?
몸집이 근육질이고.
뭐야, 왜 안 날아가죠?
뭐 없나? 거대 원숭이는 뭐야? 어, 됐다. 여기도 작은 텐트인데? 나 들어왔어.
나 안 들어가지는데? 여기 있다.
어. 야, 여긴 좀 아까보다 약한가 보네. 좀 잡아보자, 작은 트렌트.
<laughs> 안 박혀? 바뀌지 않아.
뭐야.
제가 마법 써서 저거 했나 보다.
여긴 뭐 사냥할 데가 없나? 없네. 그냥 슬라임, 뭐, 고양이, 이런 거 잡아야 되나 보네.
그런가 봐.
나왔다. 도망 나왔어.
아니, 왜 가지지도 않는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에이, 뭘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구만.
거대 원숭이는 정말 거대하긴 하구만.
<laughs> 때리자!
잉크도 고양이 같은.
오! <laughs> 한 방에 죽었어. <laughs> 아, 웃겨 죽겠어.
망치 내려치듯이 머리 한 대 먹으니까 죽였어.
<laughs> 아, 웃겨 죽겠네.
뭐, 메틴2, 뭐 이런 게임이 있었구만.
어.
이런 게임이 있었어. 옛날엔 이런 게임, 뭐 사람도 꽤 있네.
음.
그래, 뭐, 약간 정말 새로운 걸 접한 느낌이구만.
아, 개웃기네, 진짜, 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딴 거 해봅시다.
그래. 그래.
다음에도 좀 새로운 걸로 한번 도전해 봅시다.
그래.
오케이, 바이.
바이.
음.